와, 완전히 심상치 않은 나무네.
이거는 수백 년 됐겠네. 한 500년 막 이렇게? 아, 이건 수백 년 된 티나무.
응? 잠깐만, 몇 년 먹었나?
언니 어디 있어? 없는데?
여기, 여기.
아, 한 500년 됐겠는데?
<gasps> 1000년이래. 1000년하고 700년이 되었기에.
1000년이야. 1700년? 그래.
아니, 1000년, 700년.
아, 이게 700년, 이게 1000년이구나. 요게 700년,
다음에 내 공부할 때 찾는 걸.
700년. 당산나무. 아, 이게 1000년. 야, 이건 1000년 먹었을 것 같다. 아, 이 전나무구나. 입구에서부터 전나무가 장난 아니네. 야, 이게 전나무가, 와, 전나무 숲이구나. 이게 다 전나무입니다. 전나무. 아, 전나무가 무지하게 크네. 야, 바로 이렇게 다 전나무가. 내소사 전나무 숲길. 아, 생태길 안내도 아, 쭉 한참 걸어가는구나. 이야, 크다 커. 템플스테이도 할 수 있네요. 내소사에서. 이야, 크다 커. 아.
바쁜 일상을 보내는 도시인들을 위한 좀 쉬자 쉬자 하면서도 쉬지 못하는 현대인들에게 아름다운 사찰과 쭉 뻗은 전나무길을 걸으면서 세상살이 경쟁에서 벗어나 비로소 쉴 수 있는 공간 능가산 내소사 전나무길입니다. 오대산 월정사 전나무 숲길, 포천 국립수목원 전나무 숲길과 더불어 국내 3대 전나무 숲길이라고 합니다.
근데 돈 낸 것보다 받는 게 더 많아.
야.
태풍에 쓰러진 전나무. 와, 뿌리가 더 뽑혀버렸네. 저게 태풍에 뽑혀가지고, 와, 두 마루.
전나무들이 3대로 간다는데? 그렇다 그죠?
여기는 지장암 가는 데네. 이쪽 길로 올라가면 지장암.
여기는
아,
내장산.
근데, 야, 탄저 저장고. 아, 이거는 숲이 우거져가지고.
그렇지. 근데 돈도 다 있잖아, 사람이. 얼마든지 다 있지. 놀러 다니서 다 있지. 다 있지. 뭐 퇴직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다 돈 쓰지. 우리 세상이야.
직소 3.6km 엄청 멀다 언니.
한 방 정도 아닌가? 1.8km, 1.6km, 아니 4시간이나 걸리나?
<laughs> 바로 포기야. <laughs> 바로 포기.
어제 오지 그랬어.
여기는 시간이 좀 걸리네요.
이게 지나는 거 아니야?
느티나무. 당산나무더라. 거기 지키는 저기 하나는 1000년, 하나는 700년. 우리가 가소롭겠지, 이 나무들은.
쟤네들은 옷, 이런 처음에 이 사람들은 옷을 이상하게 입었을 거니 옷에는 이상한 요렇게하게 입고 다닌다고.
이야, 나무들이 진짜, 이 나무들이 우리를 바라보면 우리가 가소로웠겠지?
그렇지.
<laughs>
가서로운 인간들 말이야. 나무에 서 있는 거 다.
고려 동종 국보. 여기 국보도 있네. 내소사에 올라가면 저 종이 있겠지.
골프 옷으로 좀 최고 비싼 거. 옛날에는 이런 거 엄청 비쌌어.
그래도 이렇게 해서 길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놓는구나. 연못도 있네.
여기래요, 여기.
연못도 있고. 와, 이거 무슨 나무지?
여기 앉아 있고 사진을 여기서 찍은 게.
아, 여기다, 여기. 예, 예. 예, 예.
아, <laughs> 나 대장금 드라마 자체를 안 봐서 몰라.
아, 요네, 요게. 소나무네.
단풍나무, 와, 크다. 단풍나무. 단풍이 안 들었는데 단풍나무. 와, 단풍이 지금 하나도 안 들었어요. 단풍나무가 정말 무지하게 큰데
단풍이 들었으면 끝내주는 곳인데, 아.
단풍이 하나도 안 들었어. 이야, 보수공사를 많이 하는구나. 죽은 나무도 많네. 아, 단풍나무 어쩜 이렇게 크지?
그러니까 단풍이 예쁜 것 같아. 그치?
아, 정말.
색깔이도 너무 예뻐. 얘는 조금 들려고 했네.
얘는 죽었네. 아우, 이 나무는 죽었어. 아이고야. 단풍나무들이 어쩜 이렇게 크지? 아, 잘라내기도 많이 잘라냈네. 이야, 단풍나무가 정말. 아, 야, 단풍나무가 완전히 뭐 하늘을 뒤덮었네. 휴, 단풍나무 굴이네. 이야, 여기는 완전히 굴이야, 굴. 천왕문. 여기는 내소사 천왕문입니다. 내소사 천왕문.
내소사 이론 저기 뭐 저기.
와, 저건 또 한 1000년 된 건가? 야, 와. 어머, 달 떴다. <clears throat> 달이 있네.
Il n'est pas accepté comme ça, parce que ça c'est assez chaman. Assez chaman,
오, 이 당산나무. 아이고. 아야. 보호수. 군나무네. 느티나무 일본. 약 1000년이래, 약 1000년. 이거 1000년도 넘었을 것 같아. 이야, 그냥 예상하기에 1000년이래요. 이야, 보호수. 1000년이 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 소원 이렇게 다 빌어가지고 뺑 둘러서 느티나무. 와. 야, 이거 절에서 밥하던 밥솥인가 보다. 야,
아, 그러네.
이게 몇 인분일까? 100인분 되나? 야, 동정, 국보. 이게 국보랍니다. 이 범종이. 이 범종. 이거는 보리수 나무입니다. 보리수. 300살 먹은 보리수 나무야. 여기 소원을 빌고 가신 분들이 있네. 여기다도. 단풍나무가, 아, 대박 단풍나무. 아우, 크다. 이 단풍나무인데 왜 이렇게 크지? 이 단풍나무인데, 와. 이 단풍나무가, 와. 엄청 크네. 야, 이 단풍나무거든요. 기가 막히게 크네. 범종, 사물, 운고, 법고. 오, 이거는 법고입니다. 법고. 자, 아, 여기 네 가지가 있구나. 아, 오, 연꽃무늬. 야, 범종. 범정, 복고, 운판, 모고. 이게 모고구나. 운판은 저쪽에 평범한 거, 저쪽에 있는 거. 아, 이게 범정, 복고, 운판, 모고. 다 있네. 아, 옛날 해우소구나. 전통 해우소. 여기가 옛날 전통 해우소. 화장실입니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사용하지 않는 곳인데 현재는 전통 해우소.
아, 불개 명산의 개불탱. 오, 소나무 멋지다. 유. 자, 여기가 대웅전. 네, 대흥사 3층 석탑. 아, 대웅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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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소사 대웅전. 그 달까지 떠 있어가지고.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사찰, 여유로운 휴식처 부안 내소사입니다. 내소사가 품고 있는 능가산은 보석 같은 바위들로 즐비하고 원효, 의상, 진표 등 고승들이 머물다간 자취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대웅전 팔각지붕은 능가산에 머무르다 나래를 활짝 펴고 비상하는 한 마리의 봉황 같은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는 듯합니다. 단청이 없는 다포양식 대웅전 앞쪽 문에는 문살의 연꽃과 국화꽃을 뛰어난 조각솜씨로 새겨넣은 섬세한 아름다움과 비교되는 화려한 단청과 맞배지붕 형식의 지장전의 외벽화 지옥도가 색다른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금인가 봐. 저 이쪽으로 가면 암자가 있네요. 스님이 풀 베고 계시네.
스님께서 어제 홍시를 따셨는데 저희한테 보시를 저희가 해야 되는데 저희가 보시를 받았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내가 대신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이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이건 꽃감과 홍시감이구나. 이건 홍시감. 이야, 홍시감이 아주 가지가 찢어지게 열렸네. 아래쪽은 다 따고.
주차는 저렴한 편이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내소사 위치는 전라북도 부안군 진서면 내소사로 243, 문의사항은 063-583-7281번으로 문의하세요. 내소사가 품고 있는 능가산은 보석 같은 바위들로 즐비하고 원효, 의상, 진표 등 고승들이 머물다간 자취를 느낄 수 있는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사찰, 여유로운 휴식처 부안 내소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